자, 그러면 이번에는 MTNW 주쌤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주쌤 김도영입니다.
네, 전문가님, 9월 30일에 주셨던 이 크린앤사이언스 6%가 넘는 강한 흐름 보였더라고요. 이 부분 AS 듣고 싶고요. 또 오늘장 전망 전반적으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의미 있는 저점에 대한 되돌림, 그러니까 최근 5거래일 동안 의미 있게 눌림목을 완벽하게 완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시장의 시각 자체적인 view를 봤을 때는 이제 중요한 기간이 들어왔겠죠. 10월물이 좀 시작되었다라는 부분까지 볼 수 있는데요. 그 전에 크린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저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마디의 분석상 이제부터는 25,600원을 강력한 이익 실현 가격으로 잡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익절가 부분이겠죠. 25,600원을 훼손하지 않는다라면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실제적으로 계절적인 시기적인 시점까지 크린앤사이언스는 다시 한번 우상향 쪽으로 주봉 부근에서도 위쪽을 한 번쯤은 탈환을 하러 올라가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주봉상에서 의미 있는 가격이 28,000원대 초반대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만약 여기까지는 한 번 더 슈팅을 지금의 짜내기 방식으로 한 땀 한 땀 올려놓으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부분에 저항이 걸린다라면 28,100원을 시점으로 해서 돌파한 착을 못하면 익절이지만 실제적으로 만약 눌림목이 먼저 시장 여파 때문에 받는다라면 25,600원을 강력하게 지지를 해줘야 된다 하시면서 보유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